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임팩트 직후에 왼팔을 지나치게 이렇게 뻗는 분들 어, 잘못된 생각이에요. 공을 치고 난 다음에는 왼팔이 자연스럽게 접혀야지만 어, 부상도 방지할 수 있고 또 릴리즈, 올바른 릴리즈 동작이 나올 수 있는데 어, 지나치게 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팔로우 스윙을 만들어 버리면 팔이 이렇게 접히는 치킨윙 스윙이 나오게 돼요. 이런 분들은 팔을 잘 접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. 예, 일반적으로 편한 자세에서 팔을 접을 때 이렇게 접으시죠. 이렇게 접는 동작을 그대로 스윙에 응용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야지만 어, 팔로우 스윙 때도 치킨윙 스윙처럼 빠지지 않고 피니쉬로 한 번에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니은자 모양이 잘 받쳐줘야 돼요. 그래서 핀다는 생각은 아예 잊어버리시고 왼팔을 잘 접어주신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해주셔야지 어, 릴리스도 되고 피니쉬.